누가복음 2장 13절 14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3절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우리 전후좌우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우리 가정의 평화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다음 장면을 넘겨주세요. 다음 장면으로 넘겨주세요. 화면 넘겨주세요. 화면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예. 이번 교회의 주제를 하늘의 평화, 땅의 평화 정한 이유가 2020년도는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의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교회의 평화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미리 보여주시면 안 되는데 그 장면을. 예, 그래서 이번 교회 주제를 그렇게 정했습니다. 저의 소원이자 우리 교회 모든 소원입니다. 가는 자리마다 임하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평화가 임하는 자리. 뭐 다른 어떤 것보다도 제가 기도하면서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구나. 또 왜 예수님께서 오셨는지, 왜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에 예수님 꼭 오셔야 되는지 그걸 다시 한번 성탄절 새벽기도를 준비하면서 저에게 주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주제 말씀대로 우리 교회, 우리 가정에, 우리 삶의 자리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평화가 임할 줄 믿습니다. 지난주 12월 10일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노벨 평화상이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제가 출들주에 평화의 주일 말씀드리면서 미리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지난주 화요일 날 이 아비 아머드 에티오피아 총리가 수상소감을 어떤 말을 했을까 굉장히 궁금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그 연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동적이어서 여러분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비 아머드 총리가 수상을 받은 이유가, 평화상을 받은 이유가 바로 옆에 나라 에리트레아 나라와 에티오피아 나라가 한 20년간 그 분쟁하고 있었는데, 그 분쟁 가운데 아비 아머드 총리가 2018년 7월달 총리가 되고 난 후에 정말 누구도 감히 하지 못했던 그 평화의 이야기를 옆에 나라 에리트레아 대통령과 함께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평화 종전 선언하면서 그 일로 인해 가지고 결국 노벨 평화재단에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난주 화요일 날 12월 10일 날 그가 수상을 받으면서 상을 받으면서 이런 수상 소감을 했습니다. 굉장히 정말 감동적입니다. 어떤 말을 했냐면은 이제 그 다음 장에 넘어가고 합니다. 우리와 그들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사랑, 용서, 화해의 운명에 묶여 있기 때문에 우리만 있습니다. 놀랍지 않아요? 지금 여전히 평화상을 받았지만 여전히 분쟁 중에 있습니다. 에티오피아 총리의 그 반대파들이 이 평화 선언한 것에 대해서 항의를 하고 결국 아직도 지금 분쟁 중에 있는데, 그럼에도 이 에티오피아 총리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와 그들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사랑받는 사람이고 용서받을 사람이고 화해할 사람이, 그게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만 있습니다. 이 우리라는 단어가 참 중요하잖아요. 우리. 여러분, 우리 교회라고 하잖아요. 저는 제일 반가울 때가 우리 목사님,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라고 단어를 들을 때 제일 반가워요. 아직도 우리 교회 나가서 우리 교회라고, 우리 교회 장로님이라고 소개를 하지 못한다면 아직도 뭔가 마음속에 우리란 단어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왜 예수님께서 그 주기도문을 가르치시면서 나라고 하지 않고 우리라고 사용하실까요? 우리. 여기 우리라는 의미 속에는 하나님과 나와 우리 하나님, 그리고 나와 이웃과의 성도의 관계, 우리라는 관계입니다. 그런데 이 에티오피아 총리가 그 반대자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하지 않고 우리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 수상 내용인데, 저는 이 내용이 꼭 저를 향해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하는 수상 소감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한번 그 다음 장면을 보시면 이런 내용입니다. 나에게 평화를 키우는 것은 나무를 심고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나무가 자라기 위해서는 물과 좋은 토양이 필요하듯이 평화는 흔들리지 않는 헌신, 무한한 인내심, 배당을 경작하고 수확하기 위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만큼 평화가 힘들다는 겁니다. 아니, 생각해 보세요. 한 나라의 총리가 평화상을 받으면 그 나라 모든 사람들이 축하하고 함께 되잖아요. 그런데 수상 평화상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누어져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이 총리는 흔들리지 않는 헌신, 그리고 무한한 인내심, 그리고 맡은 바 나에게 맡겨진 그것을 위해서 경작하고 수확하기 위한 의지가 필요하다. 그래요. 우리도 나무 동산입니다. 나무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나무 교회입니다. 나무가 성장하고 그리고 가지가 자라나서 그 가지를 통해서 열매 맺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열매가 맺기 위해서는 끝까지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어떤 비바람이 불어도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무한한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수확하기 위해서 열매를 잘 맺기 위해서 끝까지 의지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지켜내야 됩니다. 그만큼 평화가 힘들다는 거죠. 여러분, 이 내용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듭니까? 그래, 참 평화는 참 힘들다. 평화는 참 힘들다. 여러분, 우리 주제가 하늘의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평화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평화를 이루시기 위해서가 얼마나 힘든 과정을 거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오늘 13절 말씀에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라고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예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라고 했어요.
왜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했을까요? 예수님을 찬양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뜻입니다. 이 하나님은 누구냐? 바로 성부 하나님이세요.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은, 예수님 보내시고 이 땅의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예수님이 아니시고 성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주관하시고 승리하시는 분이 성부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 천사들이 그 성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일을 천군 천사들이 찬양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오늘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기 예수님 단어가 하나도 없어요. 다 하나님께 영광이고 하나님께 평화라는 단어가 사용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게 하나님 뜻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뜻을 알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뜻을 이야기할 때는 로마서 12장 2절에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게 하나님 뜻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에 이 하나님 뜻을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늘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하나님 뜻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 뜻은 뭐냐? 이 땅에 평화가 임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땅에 평화가 임하려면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으면 이 땅에 평화가 임할 수 없다는 거예요. 교회나 가정이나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절대로 평화가 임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요즘 평화 이야기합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 평화 이야기합니다. 북한에서 평화 이야기합니다. 온 세상이 다 평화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평화가 무슨 평화냐? 위장 평화예요. 가짜 평화예요. 진짜 마음은 다 다른 데 마음이 있어요. 근데 말은 평화, 평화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평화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다음 평화가 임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기록됐습니다. 제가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에 이 자리에 앉는 순간에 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말씀이 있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요 말씀과 육신 요 단어 사이에 역사를 보여주셨어요.
그 역사가 얼마나 긴 세월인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난 후에 약 구약의 역사가 한 4,000년입니다. 4,000년간의 역사가 있고, 그리고 그 4,000년 이후에 신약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된다는 뜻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약 4,000년간 시간이 흘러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 바로 육신이 된 사건인데, 그 역사의 기간이 약 4,000년간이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4,000년간의 역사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육신으로 오신 그분이 어떤 마음으로 오셨느냐? 어떤 마음으로 오셨느냐? 그 육신 오신 주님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 마음을 표현해 놓으셨는데, 바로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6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 하나님의 본체란 말은 하나님과 동질한 본질에 같다는 뜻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다 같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본질적으로 같은 하나님이신데 같은 하나님으로 취할 것으로 받지 아니하시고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 다음 7절 말씀에 놀라운 말씀인데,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랬어요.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로 하지 아니하시고 완전히 자기 자신을 다 내려놓으시고 비우시고 그리고 종으로 오셨다 그래요. 종. 왜 종으로 오셨어요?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냐? 이 땅의 모든 사람을 평화를 주어서 구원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거죠. 알았다는 거죠. 근데 그 마음을 아시고 어떻게 하셨느냐? 당신 자신이 자원하셔서 이 땅에 종의 형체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셨는데 우리와 사람들 같은 마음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같은 몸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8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는데 자기를 완전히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누구에게요? 성부 하나님께 복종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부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는 것. 너가 죽어야 이 땅에 평화가 임한다는 것. 그래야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것. 예수님이 그 마음을 아시고 자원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에 계실 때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어요. 근데 이 땅에 와서 보니까, 사람들 보니까 33년 동안 사시면서 사람들 모습을 보니까, 그리고 12명의 제자들 보니까 마음이 바뀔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십자가 도저히 못 지겠다고 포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시고 하늘에 계실 때 그 마음을 한결같이 변하지 아니하시고 33년 동안 오직 한 마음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름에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마음 바뀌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 말씀에 두 가지 대면입니다. 지극히 높은 것과 땅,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 영광과 평화, 요 사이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심으로 그걸 하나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람과의 관계를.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0절 말씀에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십자가의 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하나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화평을 이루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 말씀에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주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만 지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끝난 것이 아니라, 나는 사명 다 끝났다가 아니라, 주님은 여전히 지금도 때마다 일마다 어떻게 해요? 평강을 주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다시 오십니다. 주님은 다시 오실 그때까지 뭐요? 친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평강을 주셔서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셔서 온전케 하셔서 보존하게 하셔서 주님 만나게 하시는 그게 마음이 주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끝나지 아니하시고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왜 함께 하시느냐? 우리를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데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에 또 다시 한번 확인해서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2020년도 분명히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신다는 뜻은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제목, 우리 모든 삶의 처신, 모든 삶의 자리마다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와 함께 동행하셔야 돼요? 주님과 함께 가셔야 돼요. 주님과 함께. 지금까지 온전히 주님과 함께 하지 못했더라면 2020년도는 이제부터는 오직 주님만 맡고 믿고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동신동행하겠습니다. 결단하는 자리 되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 내 방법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뜻 안에서 주님 주신 평안을 가지고 주님 주신 힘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 삶의 자리에 이런 평화가 놀랍도록 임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